오늘 아침부터 오토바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네, 여기는 베트남 다낭입니다. 네, 여기가 세계에서 관광객이 가장 많은 도시는 아니고요. 거긴 오늘 저녁에 갈 건데. 이야, 길에서 막 장미를 파네? 조화 같은데, 조화? 네, 아무튼 오늘 저녁에 세계에서 가장 관광객이 많은 도시에 갈 건데 저녁 비행기 타고 갈 때까지 쓸 현금이 없어서 좀 먼저 뽑으러 가야겠어요. 수수료가 하나도 없는 은행이 있거든요. 거기로 갑시다. 오늘이 무슨 날인가 보다. 다 이렇게 장미를 파네. 아마 네, 여기입니다. 브이피뱅크. 여기서 마스터카드로 뽑으면 수수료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음... 다낭에서 마지막 식사로 뭘 먹으면 좋을까? 분짜 먹을까? 여기 분짜집 괜찮아 보이는데? 아니야, 좀 더 다낭스러운 걸로. 분짜는 하노이가 유명하죠. 야, 저기 손님 많다. 아, 껌과 치킨, 치밥, 치밥. 베트남식 치밥집이구나. 아, 이런 것도 다 좋은데 베트남이 닭 자체가 되게 맛있어서 저런 것도 괜찮은데, 아, 좀 해산물이 들어간 그런 거 먹고 싶은데. 어, 이 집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띠우 파는 데구나. 여기서 먹어야겠다. 아무도 치워주지도 않고 내가 온지도 모른다.
Yeah.
야, 푸짐한데? 이게 삼천 원대? 이건 금귤차. 어우, 상큼해. 어, 오징어도 들어있고 새우 완자 같은 거 들어있고 메추리알 들어있고. 제가 소고기 쌀국수에 너무 질려가지고 냄새만 맡아도 좀 기분이 안 좋았는데 이건 해물 쌀국수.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맛을? 우동과 해물 칼국수 사이에 있는 맛이라 해야 되나? 아마 또 다낭 떠나기 전에 최애 음료 한잔 하고 싶은데 이게 꼭 찾으면 없단 말이야. 안 찾으면 막 길에서 흔히 보이는데. 어? 저 집에 있나? 아, 없다 여기. 느엉미아라고 사탕수수 주스인데 달달하고 맛있는데 저런 노점에 파는 거라서 검색해서 갈 수도 없고 무작정 찾아야 돼. 어딨니 느엉미아, 마지막으로 한잔하고 가자. 어딨니? 아, 막혀있네. <laughs> 지금 한 이십 분째 찾고 있는데 없어요. 찾았다. 저거다 저거.
Swagger down the street red lips and
진짜. 아, 명미야? Yeah. How much? twenty? twenty? 아, 오케이.
Hey, swing those hips around, always down
아마 아, 韓国人です. <laughs> You can speak Japanese? No? <laughs> 한국, 한국. <laughs> Thank you. 일본인처럼 생겼나? 다낭에서 <laughs> 일본인 보기 쉽지 않은데 일본인이라고 하시네. 비행기 시간도 좀 남았고 바다 한번 보고 가야겠어요. 오케이. 아, 가만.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 they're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다낭의 마무리는 바다 보면서 맥주 한 잔. 와, 사람 많은 것 좀 봐. Uh, carry on luggage? Yeah.
May I check the weight?
Okay, sure. 어우, 칠 킬로그램까지 되는데 딱 육 점 구 킬로그램네. 뭐 이것저것 옷이 많이 들어가지고.
只保留给提前预订受欢迎座位。
어, 뭐야, 옆에 아무도 없는 건가? 제발 제발. 그래도 옆자리는 비었어. <laughs>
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ราตรี สวัสดิ์ครับ
아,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곳은 태국 방콕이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관광객이 많은 도시입니다. 일 년에 이천삼백만 명 정도 찾는데 월 평균 이백만 명이 방콕을 찾는 거죠. 이 위는 파리, 삼 위는 런던이고 서울은 십일 위로 일 년에 천백만 명 정도가 찾는다고 합니다. 어떤 매력이 이렇게 방콕에 사람을 끌어들이는지 직접 두 발로 여행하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 방콕이 체감상 다낭보다 한 십 도는 더 더운 것 같아요. 막 후끈후끈해 아주. 아, 오늘도 호텔 가는 길이 이거 쉽지 않네요. 삼만 원짜리 예약했는데 아, 여기 육교에서 뭘 많이 파시네? 시장이야 거의.
어, 호텔이 여기 어딘데? 어, 아니, 여기 골목 안으로 가라고? 어, 저기다. 돈무앙 팰리스. 아, 동네와 다르게 호텔은 깔끔하네. 다행이다. I booked the room.
May I have your passport, please?
Sure. Yeah, thank you.
Thank you.
오, 복도도 깔끔한데? 따라라라 따. 오호, 깔끔하구만. 태국에 왔어. 아, 이렇게 생긴 동네구만. <laughs> 오이, 각그랜즈 아니야 이거? 멋있다. 또 방콕에 왔으면 또 먹어야 될 게 있죠. 팟타이. 팟타이 못 참지. 방콕에서 팟타이를 몇 번 먹어봤는데 경험상 맛집을 막 찾아가는 것보다 아무데나 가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laughs> 눈에 띄는데 아무데나 가야겠어요. 공항 근처라서 되게 삭막한 동네일 줄 알았는데 낮 되니까 오, 사람 사는 냄새가 풍기는데? 좋은데? 아이고, 여기는 강아지 잃어, 잃어버리셨나 보다. 아이고. 와, 이 나무 진짜 크다. 와, 엄청 커. <laughs> 네, 저기 돈무앙역에서 전철 타고 일단 시내로 나갑시다. 여긴 뭐가 없어. <laughs> 이십 바트 한 팔백 원 정도? 아니, 동전을 이만큼 주네? <laughs> 동전 지옥 시작이다. 베트남은 그래도 동전이 별로 없어서 좋았는데. 아, 여기 플랫폼에 올라오니까 돈무앙 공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 어제 내렸던 곳. 어, 휴대폰 보다가 한정거장 지나쳐버렸어. 여기가 종점 같은데 방수의 그랜드 스테이션? 아, 이거 한정거장 지나왔는데 요금이 똑같을라나? 더 내야 되나? 요금 똑같다. 다행이다. 팟타이 집이 보일 곳이 아닌데 여기? <laughs> 팟타이 집은커녕 뭐 너무 휑한데? 여기 중심가 맞아 여기? 아니, 되게 큰 역이라서 약간 서울역처럼 주변이 되게 번화할 줄 알았는데 너무 휑하다. <laughs> 어, 식당이 쫙 모여있긴 한데 어, 이거 뭐 파는 거지? 어, 저 국수, 치킨, 돼지 튀긴 거, 팟타이 빼고 다 있네. 팟타이, 팟타이. 여기 좋아 보인다. 여기 갑시다. 걸어서 십 분.
에? 이 계단 뭐야? 올라오자마자 내려가래. <laughs> 왜 올라온 거야? 와, 여기는 얼음 가게인가 보다. 여기서 막 갈아가지고, 와, 지나가만 가도 냉기가 장난 아니야. 야, 건물 방콕스럽다. <laughs> 와, 이런 꽃가다리 아래 뜬금없이 이런, 뭐냐 이거? 푸드트럭? 옷가게? 어, 약간 편집샵인가 보다. 커피도 팔고 안에 이런 옷도 팔고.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서 여행하는 게 그 도시, 국가를 좀 깊숙이 아는데 좋은 것 같아요. 뭐 택시 타고 왔으면 저런 거 못 봤을 거니까. 어, 팟타이집 찾아본 데가 여기 어딘데. 어, this one and Coca? Coke?
Okay.
Coke?
Okay.
Yeah. 생각했던 거랑 비주얼이 좀 다른데? 색깔이 좀 주황색이네. 아, 죽인다. 새우가 엄청 커요. 아, 새우가 손가락 이렇게 비교해야 되네. 라임을 쫙 짜가지고 약간 게살도 올라가 있고 오징어도 있고 새우도 있고 백바트. 저 게살인가 이거? 음, 게살, 게살. 대박인데? 와, 이거지. 살 꽉 찬 것 봐요. 꽉 찬 거. 와, 살이 꽉 찼어. 이야, 야들야들한 것 봐. เท่าไรครับ
อ่าหนึ่งร้อยสิบบาท
ร้อยสิบบาท.
One hundred ten บาท
오케이. Thank you. 콜라까지 먹었는데 사천 원밖에 안 되네. 일단 호스텔이 카오산 로드 근처인데, 근데 여기서 수상버스를 타고 갈 수 있더라고요. 수상버스 타고 카오산 로드까지 가봅시다. 고양이가 덩치가 엄청 크네. 야옹.
어, 저기가 어디 선착장이라고 지도에 나오는데, 어, 저긴가 보다. 저기 사람들 좀 보인다. 와, 수상버스 처음 타봐. 네, 여기네요. 방포 피어. 여기서 이 짜오프라야강 따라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쭉 가서 카오산 로드에 갈 계획입니다. 티켓을 어떻게 사지? 티켓 파는 데가 없는 것 같은데? Uh, excuse me, do you know how to buy the ticket?
Yeah. You don't need to buy.
Yeah.
Uh, you can buy both on the boat.
Uh, in the boat?
Yeah.
Ah, okay. Thank you. Uh, Korea?
So where you from? Oh, Korea.
Yeah, you from?
I'm from Myanmar, but I'm working in Thailand. Uh, almost one year.
Ah, yeah?
Yeah.
Ah, so good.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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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ut third time.
This is your first time experience?
So you can speak Thai language?
Oh, that's nice. No.
Why? <laughs> You stay.
<laughs> Just only somebody call because of my work.
Ah,
Just we speak only in English. That's why we don't need to learn Thai language.
ah, I see, I see. I can speak Sawadee Krap, Kokrun Krap, and and numbers, numbers.
Couple uh, me too, me too.
<laughs> Yeah, yeah.
One to ten.
Yeah, one to ten.
Because I, I think you are a blogger.
<laughs> Ah, yeah, right.
Yeah.
Yeah.
Let me know your blog. I will follow you.
Ah, sure.
Yeah, of course.
Yeah.
Yeah, YouTube.
Yes, right.
Oh,
<laughs> My name is Kujun.
Kujun.
Kujun in in means steady in Korean language.
Oh,
This is me.
wow. Okay, I will follow you.
Thanks for subscribing.
Yeah, it's okay.
<laughs>
Why not? Okay, let's go.
Okay, okay. 와, 신기해, 신기해. 수상버스. 여기 짜오프라야 강이 엄청 길대요. 여기 태국 방콕에서 라오스까지도 가고 서쪽으로 간 미얀마까지도 뭐 수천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오, 버스 온다. 버스? 보트, 버스라 해야 돼. 보트라 해야 돼. 사람 많다. 오, 멋있어. 뛰어서 내리죠. 어, 일단 티켓 안 사고 그냥 타면 되는 거구나. 앉아서 갈 자리는 없네. 아, 좋다. 반대쪽으로 가볼까? Yes, one. 오케이. 거리 상관없이 그냥 똑같나 봐. 첫 번째, 첫 번째 정류장, 정거장이라 해야 되나? 내렸습니다. 와, 저 아저씨 멋있어. 뛰어서 막 내려서 밧줄 걸고 하는 모습이 아주 섹시해. 스타일도 멋있으셔. 아, 저 여자 좋아합니다. 야, 이 아파트는 전망 좋겠다. 와, 저 집은 중간을 그냥 뚫어버렸어. <laughs> Sarah, I'm getting off.
Yeah. Oh, okay.
Yeah, bye bye.
Bye bye.
Where are you going?
Uh, where is it?
아, water. Yeah, yeah, big, big temple. Yeah, okay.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Bye bye. 아, 왔구나. 까오산 로드. 십 바트?
สิบบาท Thank you.
십 바트. ขอบคุณค รับ. 태국 숫자가 신기해요. 십도 십이고 이십도 이십이고 삼십도 삼십, 사십은 사십 등등등. 한국어랑 비슷해. 네, 솔직히 여기는 뭐 낮에는 별로 할 게 없고 저녁에 나와서 음악 들으면서 맥주나 한잔하고 일단 호스텔로 갑시다. 어, 여기네요. 만 육천 원짜리 로스트인 호스텔. 오, 건물이 예쁘네. 아주 푸릇푸릇해. 호스텔이 깔끔하네. 일 층에 이렇게 공용 공간도 있고. 근데 건물이 특이하다. 뭐 건물과 건물 사이에 막 뭐 하여튼 새로운 구조야. 제 방은 삼 층. 엘리베이터는 없죠. 아이고, 오늘 오래 걸었더니 다리가 뻑뻑하네. 뭐야, 왜 안 돼? 뭐야? 오케이, thanks. 또 올라가야 되네? 어, 됐다. 후. 오, 오, 잘 골랐어. 여기 옆에 공원이 하나 있는데 공원을 제대로 즐기는 방법이 있죠. 바로 저기입니다. 아, 공원이 꽤 크네. 좋아, 좋아. 아, 여기 스케이트 타는 분들도 있고 좋아, 아주. 예. 아, 공원이 예뻐. 이 건물도 멋있고. 아, 여긴 애기들이 모여서 볼링 같은 걸 하고 있네. <laughs> 귀여워. <laughs> 나 앞질러 가면서 뿌듯한 미소를 짓고 갔어. 내가 더 빠르지. <laughs> 어, be careful, be careful. <laughs> Bye bye. <laughs> 아? <laughs> 아, 좋은 러닝이었다. 아, 이 동네가 더우니까 다리 밑에 사람들이 쉬러 많이 모이네요. 음, 노점도 이렇게 열려있고. 택시? 예. เท่าไหร่ครับ?
Twenty.
이십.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얼음, 얼음 콜라 미쳤다. 아, 아 이거지. 오, 맥주가 얼어있어. 슬러시야, 슬러시. 해산물 먹으러 왔는데 여기 거의 뭐 그냥 완전 노상에 차 쌩쌩 달리는데 뒤에도 이렇게 아, 여기가 은행 건물 같은데 문 닫고 나니까 이렇게 식당으로 바뀌어버리네요. 메뉴 세 개 시켰어요. 이 조개 구운 거랑 모닝 글로리랑 뭐 그리고 생새우. 조개구이 먼저 나왔는데 가리비인가? 음, 와, 치즈, 치즈 가리비. 와, 미쳤다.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약간 마늘 소스에 짭조름하고 이거 한 접시에 한 구천 원? 아, 맥주 술술이다 이거. 아니, 솔직히 이거 소주 안주인데 이 소스는 뭐지? 음, 약간 새콤하고 마늘 향에 어, 향채 들어간 맛. 안 찍는 게 나은 것 같아. 얘 소스 자체가 이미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 접시 격파했어. 다 먹었어. 다음 접시 언제 나오나? 빨리 먹고 싶은데. 어, 두 번째 코스 요리 등장. 생새우. 이 더운 나라에서 이 생새우를 먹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방콕이 이게 좀 유명하더라고요. 약간 새우장 같은 거를 태국 스타일로 만든 거. 이게 뭐지? 얼음이랑 채소를 막 같이 주네? 같이 먹는 건가? 방콕이 또 바다랑 되게 가까워가지고 그래서 해산물이 신선합니다. 마늘에다가 고추에다가 약간 젓갈 같은데 이렇게 담근 것 같은데? 무슨 맛일지? 와, 겁나 녹진해. 태국이 새우가 진짜 너무 맛있어. 꼬리도 딱 떼고 줘가지고 와, 너무 맛있는데? 아, 맥주 한 병 더 시켜버렸어. 과음하구만 이거. 이게 얼마였지? 이게 한, 한 육천 원쯤 되는 것 같고 이 모닝글로리가 삼천팔백 원?
최고인데? 너무 푸짐한데 오늘? Thank you. Bye bye. 그러니까 뭐지? 과일 같은데? 뭐야 이게? 사과인데 엄청 덜 익은 사과. 요 가루를 좀 뿌려 먹으면 맛있나봐. 약간 젓갈 냄새가 왜 나지? 음, 단짠. 약간 액젓이랑 설탕이랑 섞은 그런 맛. Uh, excuse me, uh, do you know where can I get the bus number twelve?
Uh, let me ask her.
Ah, thanks, thanks.
ต่อรถบัสเบอร์สิบสองไปขึ้นที่เกาะไหนล่ะคะ อ่า this bus stop, yes.
Here? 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어, 자꾸 손이 가네 이거. 아, 여기서 걸어가야겠다. 버스 타는 것보다 걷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차가 막혀가지고. 횡단보도가 없어, 횡단보도가. 야, 아찔하구만. 오, 여기 거의 베네치아인데? <laughs> 여기 뭐 하는 집이야? 이렇게 빨간 불을 켜두고. 야, 이렇게 강가에서 한잔 하시는데 아주 운치 있는데? 배 다니는 거 보면서 아주 유유자적. 어, 여기도 한잔 하시네. 아, 사와디카. 여기는 저 꽃에 물을 주고 계셔. 되게 매력적인 길이다 여기. 어딘지 모르겠지만. 와, 이거 사원인가? 이거 멋있다. 야, 밤 되니까 더 멋있네. 여기서 막 투어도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유명한 사원인가 봐요. 아, 또 걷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또 으슥한 데로 왔어. 아니, 난 왜 자꾸 이렇게 <laughs> 으슥한 데만 다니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오, 점점 카오산 로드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와, 가까이만 와도 여기 대마초 냄새가 장난 아니야. 대마초를 태국이 막 규제한다고 하던데 아직까지는 뭐 실행까지는 되지 않고 있나 봐요. 네, 여기네요. 카오산 로드. 야, 오랜만에 온다. 진짜 여전히 사람 많네. 어, 뭐 티셔츠도 팔고 이런 태국식 의상도 팔고 먹는 것도 많이 파는데 배불러가지고 어, 여기 차가 들어올 수 있구나. <laughs> 아, 이런데 이런데 팟타이 맛있는데 이거. 아, 배불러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참아 참아. 어, 맥도날드 옆에 대마초 가게. <laughs> Weed City. 대마초 태국에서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속인주의라서 한국에서 처벌받습니다. 태국에서 합법이라도. 와, 맥주 한 잔 더 할까 싶은데 이런 데서 먹으면 뭐 쉬는 느낌도 안 들고 정신만 없을 것 같아. 좀 조용한 데서. 아니, 펍을 찾으러 다녔는데 마땅한 데가 없어요. 좀 적당히 시끄럽고 적당히 조용하고 사람도 적당히 많으면서 적당히 없- 뭐라는 거야? 친구랑 오거나 했으면 뭐 펍에 앉아서 음악 들으면서 분위기 좀 냈을 텐데 뭐 혼자 이런 데서 뭐 하겠어 싶어서 비싼 돈만 내고. 어, 뭐야, 고양이 온다. 냐옹. 쳐다도 안 보네? 야, 심심해? 결국 왔네. 그렇게 모른 척 하더니 또 도망가. 고양이들은 알 수가 없어. 네, 아무튼 그래서 여기 호스텔 펍에, 호스텔 여기 공용 공간에 앉아서 이거 한 캔 마시고 푹 자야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